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자, 드디어 금요일 이월 칠일입니다. 아, 눈이 엄청나게 뭐 진짜 뭐 이월 초인데 벌써 입춘이 지났는데도 눈이 내렸다 추웠다. 아, 이번 한 주는 정말 어, 정말 날씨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입춘도 됐는데 좀 따뜻할 만도 한데 이제 마지막 추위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추위가 강합니다. 물론 이게 마지막이다 또 단정할 수는 없겠죠. 요즘 날씨를 아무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어저께만 해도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 또 주말에 또 눈이 또 온다고 하니까요. 또 주말 지나야 조금 날씨가 뭐 조금 풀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비, 눈길에 또 길조심도 하세요. 매일행정법 문제 꼭 보시고요. 오늘 문제 국가배상이에요. 국가배상 소방승진 문제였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국가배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자, 이제 국가배상법에 관한 문제 살펴볼게요. 우선 정리해보죠. 자, 행정구제 상 사후구제죠. 사후구제로서 전보제도예요. 전보제도. 자, 이 전보제도는 손실보상과 손해배상이 있는데 손실보상, 손해배상. 자, 우리나라에서는 행정영역에서 자, 전보제도는 두 가지 운영합니다. 여기는 적법한 국가작용에 관한 문제고요. 그것도 행정작용을 전제로 합니다. 다만 여기는 위법함 뿐만 아니라 고의과실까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위법하고 고의과실까지 다 합치면 우리는 이걸 불법이라고 부르죠. 이런 행위로 인해서, 불법 행위로 인해서 발생한 피해에 대한 국가작용에 인해, 국가작용에 의한 손해배상이죠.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이렇게 피해. 이것도 국가작용해야 돼요. 국가작용, 국가기관 등의 불법행위에 의한 작용입니다. 자, 손실보상은 오로지 재산상 피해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피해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 양도압류가 가능해요. 하지만 여기는 생명신체, 다른 말로 비재산적 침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비재산적 침해, 비재산적 침해를, 저거는 양도압류가 안 됩니다. 양도압류가 금지입니다. 왜요? 이거 치료비잖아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재산상 피해도 대상으로 삼습니다. 피해도 요거는 양도압류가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조금 나눠서 구분해서 좀 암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지고, 그 다음에 손실보상은 토지보상에 관해서만 지금 현재 행정법에서는 다루고 있어요.
토지 보상에만. 그러다 보니까 재산적 침해 양도압류가 가능하지만 이는 생명 신체에 관한 문제로서, 자, 여기는 일반법이 아직 없습니다. 법 규정이 없고요. 그래서 헌법 재산권에 관한 이십삼 조 삼 항을 근거로 자, 공부를 합니다. 여기서 개별법만 잔뜩 있죠. 개별법만 있다. 법만 존재한다. 하지만 헌법 이십구 조 근거 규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국가배상법이라는 법이라는 일반법까지도 마련해 두고 있어요. 물론 국가배상법을 헌법에서 만든 근거한 일반법이라고 얘기하지만 민법과의 관계에서는 또 민법이 일반법이고 국가배상법이 또 특별법으로서 둘 다 사법권설에 근거해서 사권설에 근거해서 민사소송 절차로 구제 절차를 진행합니다. 이게 좀 둘 다 동일한 점은요. 둘 다, 둘 다 사권설에 근거해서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민사소송 절차로 소송 절차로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만 이제 하천법상 하천부지 편입했을 때 손실보상은 그런 행정소송의 당사자 소송을 한다는 거, 이런 건 외워두셔야죠. 공익사업법 또는 공유수면 매립에 관한 법, 이런 것들은 좀 따로 외우시고, 손해배상은 아예 없어요. 그냥 다 민사소송 절차로 한다는 거. 다만 적용법, 손해배상의 근거법이 민법이 아니라 국가배상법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가배상법 오늘 문제죠. 그래서 이 조, 자, 오 조, 육 조 이렇게 대부분 다 학습을 하실 거예요. 여기는 공무원의 행위로 인한 불법행위, 공무원의 불법행위로 인한 행위로 인한 피해 발생했을 때 그 피해를 전보해주는 제도고, 여기는 영조물, 자, 공공의 영조물이어야 돼요. 사사로운 게 아니라 영조물에 하자가 있을 때 그 하자로 인한 자, 피해 발생했을 때 요거에 대한 전보제도고요. 요거는 자, 피해자가 아무래도 누가 손해배상 또는 누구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할지 모를 때, 그래서 피고 지정 곤란을 해소해 주기 위해서 조문으로서, 자, 보통은 그렇죠. 일반적으로 피고 지정이 어려운, 왜냐면 기본적으로 사무주체하고 그다음에 비용관리 주체가 같으면 피고가 하나일 거예요. 근데 사무주체하고 비용관리 주체가 서로 다를 때, 자, 조문으로서 비용 부담자도 손해배상을 하고 내부적으로 비용부담자가 최종적 귀속, 사무처리 귀속 주체에게 구상권 행사하면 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별도의 손해배상의 발생의 근거는 아닙니다. 손해배상 발생의 근거는 두 조문. 특히 영조물에 관해서는 보통 공공의 영조물로서의 하자 개념만 좀 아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대부분 이 조, 이 조 공무원의 불법행위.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안경, 요거 안경 두 개. 그래서 국가나 지자체 소속 공무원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 공무원의 개념을 넓게 이해합니다. 여기는 일시적으로 사무를 위탁받아, 이런 일시적인 사무 위탁받아 시행하는 자도 공무원으로 포함되고요. 결격 사유 있는 자해 행위도 공무원으로 다 포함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공무수탁 사유는 당연한 거고요.
사인도, 아, 원래 공무수탁 사인은 주체이자 행정청인데 어, 국가배상법상 공무수탁 사인은 공무원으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여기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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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에는 여기 외국인도 들어가요. 어떻게? 외국인은 상호 보증이 있을 때 외국인도 피해자가 들어갑니다. 거기다 피해자가 군인이나 또는 군무원 또는 향토예비군 대원, 그 다음에 경찰, 전투경찰, 그냥 쉽게 얘기해서 경찰, 군인 둘의 피해자가 됐을 때 누가? 가해자가 공무원이어야 돼요. 이럴 때는 국가나 지자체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데 이게 손배 청구. 다만 이분들은 이중배상이 안 된다는 거. 이중배상. 그러니까 한 번 받았으면 다른 데서 받았으면 이 법에 의해서 또 청구를 못하게 하는 거죠. 금지다라는 거. 자, 요런 구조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외국인 또는 적군에 의해서 피해받은 군인이라면 그는 공무원에 의해서 피해받은 게 아니니까 국가배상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부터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사인과 사인 간에 또는 외국인 또는 외국자, 적국, 적군 이런 사람에 의해서 피해를 군인이나 경찰이 받았다? 아, 이거는 국가배상이 안 돼요. 가해자가 현재 우리나라 공무원이어야 돼요. 이런 걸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럴 때 요게 이제 가해가, 가해자가 이렇게 사인과 공무원이 이렇게 공동불법행위, 교통사고를 일으켰을 때, 요 사고를 일으켰을 때, 그럴 때 피해자가 또 군인이에요. 경찰이에요. 이럴 때는 이중배상이 안 되거든요. 근데 다만 요 사건에서 대법원하고 헌법재판소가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없다라는 논리를 조금 자기가 가는 권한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걸 달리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자, 연대 책임이라는, 부진정 연대 책임이라는 개념의 민법상 개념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구상권이라는 개념도 좀 알아야 되는데, 헌법재판소는 이런 경우까지 이중배상 금지를 적용하는 건 한정위헌이다라고 하지만, 대법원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굳이 묶어놓지 마라, 연대하지 마라, 각자 자신의 과실 비율대로 하면 다 주고 내 거 내놔라는 구상권 청구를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판례를 서로 다른 해석을 했기 때문에 요게 이제 하이엔드 판례로서 자, 나오면 어려워요. 근데 그것까지는 안 냈어요. 오늘 시험은 이 조문 문제로 냈어요. 거기다 이 배상금을 받을 때 손해배상 청구할 때 내부적으로 배상심의원, 배상심의회, 이거 구법에 의해서는, 옛날 법에 의해서는 반드시 거쳐라. 필수적 전치 절차. 그런데 합헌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신법에 의해서, 신법 한마디로 지금은 임의적 절차로 바뀌었어요. 따라서 배상심의를 거치지 않아도 바로 민사소송을 통해서 손해배상소송을 다툴 수 있어요. 손해배상금을. 그러다가 배상심의에서 동의받았을 때 과거에 재판상 화해라는 게 있었는데, 그런 피해자가 사인일 때 그런 것은 재판상 화해가 적용돼서 기판력이 발생하면 대상 청구를 못하게 했던 걸 이제는 청구가 가능하게 그 위헌 결정 났다는 거. 그래서 배상심의는 반드시 안 거쳐도 되고, 배상심의는 행정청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처분도 아니고요. 배상심의는 안 거치고 바로 민사소송 가셔도 되고, 배상심의에 거쳐도 민사소송 갈 수 있습니다. 또다시 청구할 수 있다. 하지만 특수임무 수행자는 청구할 수 없다. 아, 이런 것들. 자, 일 번 국가배상법상 생명 신체 침해로 인한 국가배상. 이거 치료비라고 그랬죠. 양도는 할 수 있으나 압류는 할 수 없다. 둘 다 못해요. 그래서 아유, 일 번이 정답이에요. 이런 문제는요, 정확하게 자기가 신념을 가지고 일 번이 틀리다 그러면 더 이상 지문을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시험장에서는. 하지만 여기는 학습이니까 마저 내려갈게요.
두 번째, 국가배상법은 외국인 피해자의 경우에는 해당 국가 상호 보증이 있을 때 맞죠? 그래서 국가배상법상 상호 보증에 명문의 규정까지 있어요. 칠 조에. 자, 삼 번 국가배상법에 따른 손해배상 소송은 배상심의회 배상 신청을 하지 아니하고도 제기할 수 있다. 쉽게 해서 배상심의는 지금은 임의적 절차다. 필수적 절차였는데 합헌이었는데도 법이 개정됐어요. 사 번 국가배상법 이 조가 적용되는 공무원의 직무, 권력작용만이 아니라 비권력작용, 사경제 주체는 제외해야죠. 이건 민법으로 가는 거고요. 이건 국가배상법. 사 번이 자꾸 반복적으로 붙어서 죄송해요. 자, 이번 주까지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문제 어렵지 않았죠? 어렵지 않았죠? 네, 금방 맞출 수 있었어요. 그렇게 어렵게 깊게 들어간 문제는 아니었으니까 좀만 또는 판례만 좀 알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문제 정답은 일 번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주말에는 제가 기획 강의 같은 거 좀 해보겠습니다. 국가배상법 아까 전에 교통사고 사인과 공무원이 공동불법행위했을 때 대법원하고 헌재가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그거 한번 강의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주말엔 그걸로 보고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